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산의 인생학교입니다. 오늘은 조선 최고의 실학자 정약용 선생이 남긴 말 중에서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장 뼈아프게 다가오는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회의 시간마다 그럴싸한 말로 분위기를 주도하는 동료, 프레젠테이션은 화려한데 막상 결과물은 형편없는 상사, SNS에서 정의를 외치지만 정작 자기 주변 사람에겐 무심한 사람들. 우리는 살면서 참 많은 말 잘하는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들의 유창한 언변에 속아 신뢰를 주었다가 뒤통수를 맞은 경험도 한두 번이 아니죠. 그런데 200여 년 전 정약용 선생은 이미 이런 사람들을 간파하고 계셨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진짜 믿을 만한 사람과 조심해야 할 사람을 구별하는 눈을 갖게 되실 겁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다산이 본 말 잘하는 사람의 정체. 정약용 선생은 유배지에서 이런 글을 남기셨습니다. 말이 앞서는 사람은 책임이 뒤따르지 않는다. 말로 충성을 외치는 사람일수록 진짜 충성심은 없다. 말로 정의를 부르짖는 사람일수록 정의롭지 않다. 이 말씀이 왜 나왔을까요? 정약용 선생은 조선시대 관료, 사회의 한복판에서 평생을 보내신 분입니다. 그곳에서 무수히 많은 사람들을 만나셨죠. 임금 앞에서 충성을 외치며 눈물을 흘리는 신하, 백성을 위한다며 목청을 높이는 관리, 학문과 도덕을 논하며 자신을 포장하는 선비들. 그런데 다산은 이런 사람들을 보며 하나의 패턴을 발견하셨습니다. 말이 화려할수록 행동은 초라했다는 것입니다. 회의 때 백성을 위한 정책을 열변하던 관리가 정작 자기 고향 백성들은 착취하고 임금께 충성을 맹세하던 신하가 뒤에선 당파 싸움에만 몰두하고 학문을 논하던 선비가 정작 자기 집안일조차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는 모습들. 다산은 이런 모습들을 수없이 목격하며 깨달으셨습니다. 말이 유창한 사람일수록 더욱 경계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왜 말 잘하는 사람이 위험한가? 그렇다면 왜 말 잘하는 사람이 위험한 걸까요? 첫째, 말은 책임이 없기 때문입니다. 행동은 결과를 남깁니다. 내가 한 행동은 흔적을 남기고 그 결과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합니다. 하지만 말은 다릅니다.
말은 공중으로 흩어지고 시간이 지나면 사라집니다. 그래서 말 잘하는 사람들은 책임 없이 얼마든지 그럴싸한 이야기를 늘어놓을 수 있습니다. 회의 때 거창한 목표를 제시하지만 실행은 다른 사람 몫으로 넘기고, 문제가 생기면 내가 그때 그렇게 말했잖아요 라며 책임을 회피합니다. 둘째, 말은 포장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행동은 거짓말을 하지 못합니다. 일의 결과는 숫자로 나오고 성과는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하지만 말은 얼마든지 포장할 수 있습니다. 똑같은 실패도 말로 포장하면 배움의 과정이 되고, 미흡한 성과도 말로 치장하면 의미 있는 시도가 됩니다. 그래서 말 잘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무능을 감추는데 말을 사용합니다. 셋째, 말은 감정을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이성보다 감정에 먼저 반응합니다. 그럴싸한 말, 화려한 언변, 감동적인 스토리, 이런 것들은 우리의 이성을 마비시키고 감정을 자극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 잘하는 사람의 본질을 보지 못하고 그 사람이 만들어낸 이미지에 속아 넘어갑니다. 정약용 선생은 이런 사람들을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입으로는 천리를 가지만 발로는 한치도 가지 못하는 사람. 다산이 말한 진짜 무서운 사람의 특징. 그렇다면 정약용 선생이 진짜 무서운 사람이라고 말씀하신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첫째, 말을 많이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진짜 실력 있는 사람은 말이 필요 없습니다. 필요할 때만 정확하게 말하고 나머지 시간엔 침묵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행동이 이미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회의 때 말없이 듣고만 있다가 핵심을 찌르는 한마디. 평소엔 조용하지만 위기 상황에서 앞장서서 해결하는 모습. 자랑하지 않지만 결과물로 증명하는 태도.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진짜 실력자입니다. 다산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쉬우나 행위는 어렵다. 그래서 진짜 능력 있는 사람은 말보다 행동에 집중한다고 말입니다. 둘째, 책임을 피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말 잘하는 사람은 성공하면 자기 덕분이라 하고 실패하면 남 탓을 합니다. 하지만 진짜 무서운 사람은 정반대입니다. 성공하면 팀원들의 공이라 하고 실패하면 자신의 책임이라 말합니다. 결과가 좋지 않아도 변명하지 않습니다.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분석하고 다음엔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합니다. 이런 사람 앞에서는 말로만 포장하는 사람이 얼마나 초라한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정약용 선생은 유배 생활 동안 수많은 저서를 남기셨는데 그 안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군자는 자신의 잘못을 남에게 돌리지 않고 소인은 자신의 공을 남에게 주지 않는다. 셋째, 공을 말로 가져가지 않는 사람입니다. 말 잘하는 사람의 또 다른 특징은 생색내기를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작은 일도 크게 포장해서 자랑하고 자기가 한 일이 아닌데도 마치 자기 공인 양 말합니다. 하지만 진짜 무서운 사람은 조용합니다. 큰 일을 해도 말하지 않고 공을 세워도 드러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인정받기 위해 일하는 게 아니라 일 자체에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의 진가는 시간이 지나면서 저절로 드러납니다. 주변 사람들이 알아보고 결과가 증명하고 신뢰가 쌓입니다. 다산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공은 말하지 않아도 드러나고 거짓 공은 아무리 말해도 사라진다. 현대 사회에서 만나는 두 부류의 사람들. 자, 이제 다산의 통찰을 현대 사회에 적용해 볼까요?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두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말로 자신을 포장하는 사람들입니다. 회의 때마다 그럴싸한 제안을 쏟아내지만 실행은 남에게 맡기는 동료. 보고서는 화려하게 쓰지만 실제 성과는 미미한 상사. SNS에선 열정적이고 도전적인 모습을 보이지만 실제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 정의와 도덕을 외치지만 정작 자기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겐 무심한 사람. 이런 사람들은 겉으로는 그럴싸해 보입니다. 말도 잘하고 인상도 좋고 사람들 앞에서 자신감 넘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본질이 드러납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고 책임을 회피하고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하는 모습들이 하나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는 말없이 행동하는 사람들입니다. 회의 때 말은 별로 없지만 일은 정확하게 처리하는 사람. 칭찬받지 못해도 묵묵히 자기 일을 해내는 동료. SNS는 조용하지만 현실에서 꾸준히 성장하는 사람. 말로 정의를 외치진 않지만 실제로 주변 사람들을 챙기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처음엔 눈에 띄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말이 없으니 존재감이 약해 보이고 자기 PR이 없으니 저평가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 사람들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위기 상황에서 가장 먼저 해결사로 불리고 중요한 프로젝트의 핵심 인물이 되고 조직에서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 됩니다. 다산 선생의 말씀처럼 말은 쉬우나 행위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정약용 선생의 가르침은 명확합니다.
말로 자신을 증명하려 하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말을 많이 하기보다는 필요할 때 정확하게 말하는 사람, 자랑하기보다는 묵묵히 자기 일에 집중하는 사람, 포장하기보다는 있는 그대로 솔직한 사람, 책임을 회피하기보다는 정면으로 마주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야말로 진짜 무서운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사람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말 잘하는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본질이 드러나 신뢰를 잃지만 말없이 행동하는 사람은 시간이 지날수록 신뢰가 쌓입니다. 그리고 이 신뢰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값진 자산입니다. 다산 선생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루의 말보다 10년의 행동이 낫고 100번의 약속보다 한 번의 실천이 낫다. 진짜 무서운 사람을 알아보는 법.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진짜 무서운 사람을 알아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그 사람의 말이 아니라 행동을 보십시오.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행동은 거짓말을 하지 못합니다. 그 사람이 평소에 어떻게 행동하는지, 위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는지, 약속을 지키는지, 책임을 회피하는지 보십시오. 이것이 그 사람의 진짜 모습입니다. 둘째, 그 사람 주변 사람들의 평가를 들어보십시오. 말 잘하는 사람은 처음 만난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줍니다. 하지만 오래 함께 일한 사람들은 그 사람의 본질을 압니다. 그 사람과 오래 함께 일한 동료들이 어떻게 평가하는지, 그 사람 밑에서 일한 후배들이 어떻게 말하는지 들어보십시오. 셋째, 시간을 두고 지켜보십시오. 말 잘하는 사람은 단기적으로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본질이 드러납니다. 급하게 판단하지 말고 시간을 두고 그 사람을 관찰하십시오. 1년, 2년, 3년이 지나면 그 사람이 진짜 실력자인지 말만 번지르르한 사람인지 명확하게 보입니다. 정약용 선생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을 알아보는 데는 시간만 한 스승이 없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말 잘하는 사람보다 무서운 사람. 그것은 바로 말없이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말로 포장하지 않아도 결과로 증명하는 사람. 자랑하지 않아도 신뢰로 인정받는 사람. 책임을 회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마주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진짜 무서운 사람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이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200여 년 전 정약용 선생께서 우리에게 남겨주신 이 가르침은 지금 이 순간에도 유효합니다. 아니, 오히려 말이 넘쳐나는 현대 사회에서 더욱 절실한 가르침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진짜 믿을 만한 사람과 조심해야 할 사람을 구별하는 눈을 갖게 되셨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스스로가 말보다 행동으로 증명하는 그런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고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리고 이 채널 다산의 인생학교에서는 앞으로도 정약용 선생의 지혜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영상들을 계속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조선 최고의 실학자가 남긴 삶의 통찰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정약용 선생이 말씀하신 돈을 대하는 군자의 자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돈과 성공 명예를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다산 선생의 지혜를 통해 배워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말보다 행동으로 자신을 증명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